이런 초대형 에스유브이가 잔존가치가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얘기는요, 중고차값 방어가 엄청 잘 된다는 얘기고요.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얘기예요. 레인지로버는 차량가가 비싸긴 한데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유행도 타지 않고요. 그 다음에 타시는 분들은 그만큼 만족을 하시면서 타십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입니다. 오늘 또 랜드로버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랜드로버가 정책의 변화에 대한 부분도 몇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모션이 늘어난 부분, 그리고 랜드로버 리스 전략에 대한 부분, 이렇게 좀 세 가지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랜드로버 리스를 고민하신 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확신을 합니다. 저희 오토브릿지 랜드로버 유튜브에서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랜드로버가 아무래도 비엠더블유나 벤츠처럼 아주 주류의 차량은 아니라서 취급하는 유튜브 채널들이 많지는 않죠. 그러나 저희 오토브릿지는 매월 랜드로버의 프로모션과 리스 전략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랜드로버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저희 오토브릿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오토브릿지는 BMW, 벤츠, 포르쉐, 랜드로버 수입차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르쉐 파이낸셜, 벤츠 파이낸셜, BMW 파이낸셜은 물론 산은캐피탈, 메리츠캐피탈, 농협캐피탈 같은 다양한 금융사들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금융사들의 조건과 그리고 각각의 딜러사들의 조건을 비교해서 가장 좋은 리스료 제안 드리고 있습니다. 공식 딜러사인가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저희가 딜러사는 아니죠. 저희도 공식 딜러사를 통해서 차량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동차 금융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자동차 금융 에이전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왜 제가 알아본 리스료와 오토브릿지 리스료가 다른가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순서의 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은 딜러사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금융사를 선택을 하시죠. 그러나 이제 저희를 통하시면은 금융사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딜러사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순서가 바뀌게 되면 좋은 점이요. 가장 조건 좋은 금융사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자금이 준비되어 있는 이 레디 상태에서 딜러들의 조건들을 비교를 하면서 한 번 더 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딜러들의 가장 좋은 조건을 뽑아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좋은 금융 조건, 가장 좋은 딜러 조건 두 가지가 결합이 돼서 가장 좋은 리스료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는 광고를 하지 않죠. 유튜브 채널만 운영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추가적인 비용 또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리스료 제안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자사금융, 타사금융에 대해서 여쭤보시는데 랜드로버는 자사금융은 없어요. 랜드로버에서 직접 운영하는 금융사는 없는데 대신에 이제 랜드로버 제휴금융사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제휴금융사를 통하시게 되면은 할인을 조금 더 해준다던가 이런 혜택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타사금융처럼 할인 금액은 많지만 조건 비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자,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사금융, 타사금융은 서로 견적 비교를 통해서 어떤 게 유리하신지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현명한 차량 구매 방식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저희 오토브릿지를 이용하시면 공식 딜러의 서비스는 그대로 이용하시면서 추가적으로 금융 컨설팅과 프로모션 비교를 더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한 저희 오토브릿지는 끝까지 책임지기 때문에 리스의 중도 해지 승계도 지원을 해드리고요. 만기 시에 차량 인수 반납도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죠. 그래서 저희 오토브릿지는 여러분들의 자동차 평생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랜드로버 최저가 리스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오늘 이제 설명드리는 거는 육십 개월 운영 리스 기준, 그 다음에 연간 약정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만기 시에는 인수도 가능하시고 반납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리스를 이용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일단 좀 간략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는 현금 유동성 부분에서 유리하시죠. 리스를 이용하시면 일단 초기 비용이 낮아지고 그 다음에 높은 잔존 가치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은 갑자기 목돈이 들어가는 경우 또는 갑자기 대출을 받으셔야 되는 경우, 이럴 때 현금 유동성이 확보가 됨으로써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현금 유동성 확보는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용 처리 부분이 있는데요. 매월 발행되는 세금 계산서로 아주 간단하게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계부를 쓰시게 되면은 천오백만 원 이상도 비용 처리가 가능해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비용 처리 부분이 간단하면서도 많은 비용이 처리가 된다는 점, 그래서 리스를 이용하시죠. 그리고 이제 품위 유지 부분이 있는데요. 장기 렌터카 같은 경우는 리스와 비슷하긴 한데 하허호라는 이제 그런 번호판을 이제 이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품위 유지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리스는 일반 번호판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품위 유지 부분에서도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보험 경력도 기존에 쓰셨던 개인 보험을 그대로 쓰시기 때문에 보험 경력 유지 면에서도 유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제일금융권의 신차 할부보다도 요즘에는 리스가 이율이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용적인 부분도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제 차량 교체가 간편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차량을 소유하시게 되면 나중에 중고차를 매각하실 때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가시는데, 어, 리스는 계약이 만료가 되고 나서 반납을 하실 수도 있고 인수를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죠. 그리고 저희가 또 그런 부분들을 대행해 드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이 만료가 되지 않은 중도에도 차량을 매각하시는 것보다 더 간편한 방법인 리스 승계라는 방법이 있어서 중간에도 굉장히 간편하게 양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스 견적을 비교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초기 비용, 월 리스료, 잔존가치, 총비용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분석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받으셨던 견적서가 있으시면요, 저희 쪽으로 이제 분석 요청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리스 견적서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보다 더 낮은 리스료 제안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요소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초기 비용, 월 리스료, 잔존가치, 총비용. 그래서 요 네 가지로 나눠서 리스 견적을 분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레인지로버 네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일단 레인지로버 쪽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죠. 모던 럭셔리를 지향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기존에 이제 레인지로버 판매 방식이 차량 재고를 쌓아두고 판매하는 방식에서 인디오더 방식으로 이제 정책 변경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포르쉐처럼. 그러면은 일단 양보다는 질 우선으로 판매를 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양보다 질 우선이라는 거는 많은 양을 판매하기보다는 고객 중심, 프리미엄 컨셉을 유지하겠다는 거죠. 랜드로버 하면 최상위 에스유브이다라는 이런 컨셉으로 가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는 랜드로버를 빠르게 출고받기는 조금 앞으로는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차량들이 소진이 되고 나면은 앞으로는 이제 주문을 해서 반년에서 일 년 정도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방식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one care 서비스라는 걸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증을 오 년에서 이십만 킬로미터로 연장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오 년 소모품 서비스 플랜, 오 년간 소모품을 이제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오 년 동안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 해주겠다. 어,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랜드로버가 서비스에 대한 이슈가 좀 있죠. 잔고장이 좀 있다 이런 이슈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타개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입니다. 잔고장이 있을 때마다 차량을 픽업해주고 딜리버리 해주고 대차해주고 하면은 뭐 아무래도 고장에 대한 리스크로부터 조금 자유로워질 수가 있겠죠. 그다음 세 번째로 디스커버리가 지금 제휴사 기준으로 할인이 구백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디스커버리 굉장히 공격적으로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 현재 디 삼오공과 피 삼육공이 즉시 출고가 되거든요, 디스커버리가. 그래서 여기 두 가지 모델 위주로 한번 보시면 비용은 낮게 그리고 출고는 빠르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레인지로버 보그 트림이 전동식 사이드 스텝 무료로 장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밝힐 수는 없지만 추가적인 지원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추가 지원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one care 서비스가 적용이 돼서 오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연장되고 오 년 소모품 서비스 해드리고 오 년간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 들어가게 됩니다. 네, 디스커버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모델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피 이오공 에스 기준이고요. 할인 사백오십만 원 현재 들어가고 있고요. 잔존가치는 많이 나오지 않아요. 디스커버리 사십일 퍼센트 잔존가치 나오고 있고요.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구십칠만 원, 그리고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칠십사만 원 나왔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육십 개월 운용 리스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약정거리 연간 이만 킬로미터, 만기 시 인수도 가능하고 반납도 가능한 기준입니다. 당연히 리스 프로그램은 자유롭게 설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링크로 들어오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조건 말씀 주시면 저희가 리스 프로그램은 다시 새롭게 세팅해서 설계해 드립니다. 지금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랜드로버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모델이고, 그 다음에 피 이오공 에스가 굉장히 차량가가 저렴하게 나왔죠. 그리고 할인도 괜찮죠. 그러다 보니까 초기 진입하시기에 굉장히 괜찮지 않나. 랜드로버를 칠십사만 원에 타신다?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단점은 잔존가치가 사십일 퍼센트로 좀 안 나온다는 점, 요게 조금 단점이 되겠네요. 그러나 뭐 나중에 이제 인수를 하시면 이 잔존가치는 의미가 없거든요. 반납하실 게 아니라 인수를 하신다면. 그래서 인수 조건이라면 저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스커버리 모델이고요. 디스커버리는 실용적인 부분에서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 지금 재고가 좀 빠듯해요. 그래서 지금 엔트리급 모델들은 재고가 지금 빠듯하고요. 그래서 지금 디 삼오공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 기준으로 제가 리스료를 보여드리는데 요건 상위 트림이죠, 상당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량가가 일억 이천육백십칠만 원이 나왔고 리스료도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보증금 기준으로 백육십오만 원, 선납금 기준으로 백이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할인은 구백만 원으로 꽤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엔트리급이 이제 재고가 좀 모자라다 보니까 요거는 좀 서둘러 주셔야 되겠습니다. 엔트리급을 원하신다면 빠르게 들어오셔서 진행해 주셔야 엔트리급 모델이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디펜더 모델로 가보겠습니다. 디펜더 모델은 최하가 일억이라 쉽게 접근하기는 쉽지 않죠. 그러나 디펜더는 잔존가치가 오십 퍼센트로 고정입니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만큼 매니아들이 있고 중고차값 방어가 잘 된다는 거죠. 디펜더가 이게 뭐 잔존가치가 잘 나오는 거는요, 디펜더 같은 차량은 구입하셨다가 되팔아도 제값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수요가 없어도 해외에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수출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디펜더 구십 디 이오공 엑스 다이나믹 에스이 기준으로요. 차량가 일억 육백구십칠만 원 나왔고요. 할인은 뭐 거의 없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빼드리는 거 백만 원 정도 빼드릴 수 있고요. 잔존가치 오십 퍼센트, 보증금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백삼십육만 원, 선납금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백만 원 나왔습니다. 디펜더 백십 모델입니다. 디 이오공 에스이 기준이고요. 차량가 일억 천백육십칠만 원이고요. 역시 잔존가치 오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백사십이만 원, 선납금 기준 백오만 원 나왔습니다. 디펜더 중에서는 가장 많이 나가는 모델이죠. 디펜더 백십 같은 경우는 디자인, 실용성, 연비, 유니크함, 뭐 모든 걸 다 갖춘 차량이죠. 그래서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잔존가치 보시다시피 오십 퍼센트 나오고 차량 단가가 거의 없는 그런 차량이라서 디펜더 백십 같은 경우는 충분히 진행하셔도 가치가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디펜더 백삼십입니다. 팔 인승 모델이죠. 팔 인승 모델이고 디삼백 엑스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 기준으로 차량가 일억 삼천구백칠십칠만 원, 역시 잔존가치는 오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백칠십칠만 원, 선납금 기준 백삼십일만 원 나왔습니다. 디펜더 백삼십은 대형 에스유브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런 모델이 또 잘 없죠. 이렇게 팔 인승 모델이 또 귀합니다. 에스유브이 중에서 흔치 않은 모델이고, 역시 디펜더 백삼십도 실용성과 뭐 어떤 럭셔리함 그리고 유니크함 이런 부분도 다 잡으면서 팔 인승 모델인데 일억 사천이다? 나쁘지 않죠. 칠 인승 모델은 있죠. 뭐 엑스 세븐이라든가 지엘에스라든가 뭐 이렇게 있지만 팔 인승 모델은 잘 없기 때문에 그런 특수성이라는 게 있어서 디펜더 백삼십도 굉장히 가치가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랜드로버의 기함이죠. 레인지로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인지로버 이보크 피 이오공 에스 보증 연장이 되고요. 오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로, 그 다음에 사백오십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차량가 칠천사백팔십만 원에 월 리스료 보증금 기준 구십구만 원, 선납금 기준 칠십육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잔가가 많이 안 나와서 리스료가 상대적으로 조금 비싸게 나오긴 했는데요. 차량가가 워낙에 낮기 때문에 리스료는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보크는 레인지로버의 엔트리긴 하지만 레인지로버입니다. 그래서 차량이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크지 않은 레인지로버가 필요하다면 저는 이보크 추천드리겠습니다. 벨라입니다. 엑스 쓰리급의 사이즈죠. 엑스 쓰리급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벨라도 이제 엔트리급의 트림들은 전부 지금 재고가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피 사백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를 기준으로 리스료를 산정을 했습니다. 보증이 연장되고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요. 월 리스료가 보증금 기준 백육십오만 원, 선납금 기준 백이십육만 원이 나왔는데요. 사실 메리트가 없죠. 이 정도 리스료는. 왜냐면 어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 레인지로버 스포츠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메리트가 없습니다. 엔트리급으로 가셔야 메리트가 있을 텐데 엔트리급은 지금 재고가 부족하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엔트리급은 리스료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 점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죠. 사이즈는 전장 오 미터급의 대형 에스유브이가 되겠고요. 피 삼육공 다이나믹 에스이 기준으로 차량가 일억 삼천삼백십칠만 원입니다. 차량가가 인하가 됐어요. 그리고 보증은 연장이 됐고 저희가 백만 원 추가적으로 할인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잔존가치가 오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증금 기준 백육십구만 원, 선납금 기준 백이십오만 원 나왔죠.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레인지로버 스포츠. 벨라와 비교를 하셨을 때 리스료 보시면 차이가 거의 없죠. 그러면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가늠이 가실 겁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지금 기회입니다. 무조건 진행하셔도 좋은 모델이 레인지로버 스포츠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인지로버 이천이십오 년식이고요. 피 오삼공 오토바이오그래피 long wheelbase, 차량가 이억 오천이백오십칠만 원이고요. 잔존가치 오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 기준 삼백이십일만 원, 선납금 기준 이백삼십팔만 원 나왔는데요. 레인지로버는 보증이 연장되고요. 오 년에 이십만 킬로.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으로 장착해드리고 추가 지원금이 있습니다. 추가 지원금 여기서 지금 말씀 못 드리지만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추가 지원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추가 지원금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월 리스료는 요거보다 조금 더 내려갑니다. 레인지로버는 지금 알려주다시피 이런 초대형 에스유브이가 잔존가치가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얘기는요, 중고차값 방어가 엄청 잘 된다는 얘기고요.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얘기예요. 레인지로버는 차량가가 비싸긴 한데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유행도 타지 않고요. 그 다음에 타시는 분들은 그만큼 만족을 하시면서 타십니다. 이제 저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차 잔고장이 심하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원케어 서비스라는 게 이제 런칭을 하면서 레인지로버가 이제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가치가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오토브릿지를 통해서 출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육 종 출고 서비스 해드립니다. 프리미엄 틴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 차량보호 피피에프, special gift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오토브릿지는 전국 딜러들의 재고와 프로모션 공유 통해서 최대 할인, 빠른 출고 약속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외의 모든 금융사 조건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의 리스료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출고 후에 중도 해지 승계, 그 다음에 만기 시 반납 인수까지 자동차 평생 파트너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응원의 댓글 한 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now, and now, and now, baby, why you get me so bad? It's not fair, now, it's not fair, now. You make me think I was fine. And now, and now, and now, baby, why you get me so bad?